모하비 차량인데요. 요거를 지금 개조하는 이유는 reclining 개조를 하는 거예요. 평탄화 작업이라고 그러죠.
먹게 아까워, 먹게.
여기 부분을 여기 가르면 의자가 각도 조절이 됩니다. 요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모하비 차량이 이렇게 오늘 입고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닥 작업부터 도어 트림, 시트, 리무진 시트 바닥 작업을 요걸 다 할 겁니다. 천장도 이제 엠보싱 작업을 해드릴 거고요. 공사가 꽤 큽니다, 이거. 오늘 내일 해서 작업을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요 기둥 필라도 작업을 다 할 겁니다. 8개죠. A, B, C, D 필라까지 작업을 할 예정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도어 트림도 하려고 이렇게 좀 탈거한 상태고요. 다음에 시트는 이렇게 지금 다 분해를 해놨습니다. 보시면 요건 reclining 작업을 했고요. 저 열선 패드 있지 않았었니? 바닥 등은 2열은? 2열은 없었어? 네. 열선 옵션에 있는 것 같은데 문짝에 이거 2열 열선이 없었니?
뭐가요?
이거?
스위치가 있잖아요.
스위치는 있는데 열선이 없다? 어?
바닥만 돼 있어, 바닥만.
바닥만 돼 있나 이게? 아, 모하비는 이렇게 등 쪽에는 열선 패드가 없고 이렇게 바닥 쪽에만 패드가 들어가 있네요. 바닥은 있고 등 쪽에는 열선 패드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요. 그죠? 원래 등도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작업 이쁘게 해서 리무진 시트, 천장, 바닥, 엠보싱 작업까지 해서 내일 또 리뷰를 올려드릴게요. 자, 기대해 주세요.